부대장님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laughs> 아, 저는 오랜만에 진짜 계속 누워있지 말입니다. 사실 한 7시도 안 돼서 일어났는데 계속 그냥 유튜브 보면서 누워있었습니다. 아, 오랜만에 진짜 휴식입니다. 지금 여기 어제 왔던 숙소지 말입니다. 여기 지금 야영하는 거 아닙니다. 진짜 웃긴 게 시간 되니까 저거 보십시오. 여기 조명이 켜지고 빔에서 이렇게 숲이 나오면서 이제 <laughs> 새가 지저귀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정말 너무 너무 재밌고 너무 고마운 게, 제가 어제 캠핑을 하고 싶었는데 비가 막 오고 날씨가 안 좋아서 못했지 말입니다. 그게 조금 아쉬웠는데 또 숙소가 <laughs> 그 아쉬움을 지금 채워주고 있습니다. 아, 캠핑 왔는 줄 알았네. <laughs> 아, 어쨌든 잘 잤으니까 이제 일어나서 동네 뛰어다니지 말입니다. 충성! 뭐야 이거. 셀카봉에서도 물이 나오네. 어디로 뛰어볼까나. 쓰레기 줍는 건가? 날씨 굉장히 좋지 말입니다. 아, 조금 걷다가 몸 풀리면 살짝 쿵 뛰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같이 함께 뛰어보시지 말입니다. 달리기 스타트.
Yeah. I'm not gonna lie, 다들 하지 뻔한 이야기. Her brain fried. My lady pop a Xanny, other lady popping Molly. Why she waiting on me? 여긴 나의 area, 여긴 my area. Keep on heading if you want. I drive it like you know. I don't wanna hear you. 지겹잖아 이제 넌 like I'm Van Gogh, cutting my hair. I just keep going though. 소신껏 날 믿고 I fly non-stop.
오늘 목적지는 제가 좋아하는 캠핑 매장까지 가볼 생각입니다.
구름 위로 hop on, drive out and riding birds, honey berry conic up. I do what I wanna do. 나의 문이 워 너넨 꿈꾸지 말만 많지 just do it.
걸어서 50분 정도 거리라고 나와 있는데 뛰어가면 빨리 가지 말입니다.
Just do it, get to know me and I 내 flow 가짜 no need 분위기는 chill.
이렇게 차비도 아끼고 건강도 챙기고 일석이조이지 말입니다.
Fake snakes on my belt, yeah I'm feeling first class. Yo, yo, ooh, pop it on my glass, ooh, pop that, pop that pass, ooh, smoke that, smoke that gas, cash, play, blackjack, monkeys on my pick, 100, 200, multiply, dollar sounds my lullaby.
제 숙소에서 하카타역은 3km라는 좀 짧은 거리라서 천천히 뛰어와도 10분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여기 이게 요도바시인가? 이 건물 안에 캠핑 상점이 있다는데 여기 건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요도바시 하카타 도착! 아, 여기 캠핑 용품점이 있는 거야 진짜? 미치겠네. 태국어가 나오네. 3층? 아, 여기구나. 내가 생각한 캠핑용품점보다 훨씬 좋네. 아, 목말라. 우와, 이거지 말입니다. 아, 나 토치 없는데 토치 사갈까? 가스까지 주는 걸로? 저게도 좋아 보이네. 이거 확실히 싸네 얘가. 야, 이거 소토야? 아, 이런 게 필요한데. 아, 더워. 아, 목부터 축여야겠다. 뭐야 이거? 이게 유명한 라면입니까? 줄 서 있습니다. 나도 줄 서. 저는 얼큰한 거 시켰지 말입니다. 음악이 너무 신나게 나와서 촬영을 중지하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볶음밥도 시켰지 말입니다. 맛있습니다. 이치란처럼 누린내 그렇게 많이 안 나고 괜찮지 말입니다. 저는 면도 푹 익은 스타일로 주문했습니다. 맛있다. 볶음밥이 더 맛있네. 별로 짜지도 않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이거 뭔가 컨디션이 안 좋아지는 맛. 야, 여기 천국인데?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비싸?
보니까 가격은 대부분 우리나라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뭐 무거운 거 뭐 이런 거 살 필요 없고 여기서 사면 좀 싼 거 그런 거 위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이쁜 거 되게 많네. 물건이 너무 많아도 정신을 못 차리겠네요. 내 눈이 의심되네. 조끼가 어떻게 30만 원이지? 안녕.
何タイプか出てて、実はガス缶がそのタイプ別に出て、逆に金と銀の違いって、金色が寒いところよ、銀色があったかいところよって出て。
아, 치고 있어가지고 못 보겠네. 아, 야, 이거 괜찮은데? Made in Japan. 이런 거 귀엽다. 스노우피크 말고 이런 거 귀여운 거 살까? 아, 이 스토브 어딨어? 아, 여기 있잖아. 아, 이거 검은색 멋있는데 나 근데 이렇게 큰 건 필요 없는데. 와, 여기가 훨씬 싸다. 잘 왔다. 야, 이거 뭐냐? 아, 이것도 사고 싶고 이것도 사고 싶은데, 이거 개 무겁습니다. 이거 큰 게 좋나? 작은 거 사면 후회하려나? 340? 이거 왜 비싸지? 화력인가? 야, 여기 옷도 예술입니다. 40만원. 너무 비싸. 가방.
A few moments later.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袋は大丈夫ですか？
あ、大丈夫です。
はい。あ、ロールトップだ。こっちの方がいいか。
あ
うん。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あ、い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더 이상 있으면 안 되겠다. 여기를 떠나야겠습니다. 거덜나겠네. 텐트. 순간 이거 살 뻔했습니다. 충동 일어날 뻔했는데 다음에 놀러 오면 사겠습니다. 지금은 자전거가 너무 무거워서 더 이상 살 수가 없습니다. 빨리 집에 가자. 이러다 큰일 나겠어.
쇼핑 마치고 숙소로 들어왔습니다. 시간 남아도는데 일단은 오늘 산 거 까보고 싶어서 <laughs> 바로 숙소로 들어왔습니다. 아, 밖에 날씨 엄청 좋은데 그건 뭐 저랑 상관없고 오늘 산 거 함께 보시지 말입니다. 자, 일단 이거 모자, 이거 그냥 계산하다가 어이구 좋은데 해가지고 바로 집은 건데 막상 와서 써보니까 조금 웃깁니다. 근데 이거 자전거 탈 때 굉장히 잘 쓸 것 같고 얇고 통풍도 잘 되고 특히 목 뒤에 안 타게 가려주는 것도 있어서 그냥 바로 충동 구매했습니다. 자, 이제 하나씩 까보겠습니다. 뭐 일단 이거는 스노우픽이 확실히 우리나라보다 저렴한 것 같습니다. 이중구조인데 더블월컵 또 사고, 요거 뭐라 그러지? 시에라컵 요것도 샀지 말입니다. 일본 오면은 flex 해야 되는 물건이니까 요거는 flex 했습니다. 자, 그리고 짜잔, Soto ST340. 310 살까 하다가 아, 이왕 사는 거 화력 센 걸로 가자 해가지고 냉큼 이걸로 바꿨습니다. 가격은 뭐 한 2만원 정도 차이 나는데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거 까보면 이야, 나도 소토. 이런 거 난 필요 없어. 이런 것도 필요 없어. 파우치가 좀 구립니다. 요렇게. 아, 가스 안 사왔네. 오늘 고기 구워 먹어야 되는데. 자, 이거 소토 죽입니다. 죽여. 이거 점화 시스템. 진짜 저 몇 년 만에 스토브, 백패킹 스토브 사봅니다. 그리고 요거는 스토브의 단짝 친구. 요거 구해왔습니다. <laughs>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난 설명서가 없어도 할 수 있다. 자, 이렇게 뽑아서 얘랑 얘랑 길이가 맞아. 요렇게인가? 그렇지. 그럼 넌 요건가? 그렇지. 그렇지. 이쪽이군. 들어가지.
달인가 너가 그렇지. 뭔가 이상한데. 제가 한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왜 이게 지금 궁금한 건 이게 왜 두 줄인 두 개, 여기 하나가 뭐가 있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 말입니다. 꽉 눌러줘야 되는구나. 이렇게 이렇게 짠. 그러면 소토 스토브를 이렇게 넣어서 <laughs> 이렇게 버너의 완성. 또 있지 말입니다. 또 친구. 얘는 뭘까나? 아우, 너무 무겁다. 뭐가 많네. 뭐야 이거? 이거 설명서를 봐야겠는데? 기름받이구나. 아, 이거 기름받이. 요렇게. 이게 뭐냐면, 이게 제일 고급스럽네, 파우치도. 이게 뭐냐면, 따라란. 이야, 철판. 굉장한 두께의 철판이지 말입니다. 요거를 이렇게 끼고, 얘도 이렇게 껴서, 이렇게, 이러니까 고정이 되네. 오케이, 오케이, 완성! 고기를 구워서 여기 접시에다가 올려놓고, 기름은 여기로 빠지고. 아, 힘들다. 힘들어. 이걸로 좀 이따가 고기 파티를 하지 말입니다. 자, 이번엔 가방. 확실히 면세가 되니까 신나긴 합니다. 이거 뭐야? 스웨덴 건데 나 이거 이름 잘 모르는데. 하여튼 이거 아웃도어계 나름 명품이라서 이거 백팩 하나 샀지 말입니다. 이뻐서. 왜 사람들이 이걸 왜 이렇게 환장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디자인은 괜찮은데 실용성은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
예, 그래서 실용성 갑인 가방. 실용짱. 이런 거 빨리빨리 제거를 해줘야 돼. 와, 보면은 등받이 이렇게 이격되는 프레임 시스템이라서 등이 아주 시원합니다. 이거 야, 보자마자 그냥 아, 이거다 싶어서 다음 여행 때 함께 하고자 이 백팩을 하나 장만했습니다. 이렇게 열리면은 바로 내용물 꺼낼 수 있고, 이 안에 아이패드 같은 거 넣을 수 있고, 제가 이거 자전거 가방에다가 그냥 아이패드 넣고 갔다가 유리가 깨져가지고 지금 테이프로 붙여놓은 상태인데, 그래서 깨졌는지 아니면 카페에서 놓쳐서 땅에 떨어뜨렸을 때 그때 깨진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다음에는 이 백팩으로 자전거 여행하는 거를 한번 계획해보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리 방수여도 젖지 않나? 아, 있습니다. 있어. 방수팩 있습니다. 이렇게 방수팩 꺼내면 넣기 귀찮으니까 여기까지만. 아, 와, 눈이 감긴다. 됐습니다. 다 공개했습니다. 없습니다 이제. <laughs> 이거 다 가지고 가야 됩니다. 자전거랑 같이. 아, 큰일 났네. 이성을 잃고 사버렸지 말입니다. 너무 갑자기 피로가 확 몰려와서 잠깐만 눈 좀 붙이고 이따가 장 또 보러 <laughs> 갔다 오겠습니다. <laughs> 아유, 아이고 죽겠다. 우리 윌슨 목마르지? 아, 그렇지. 아, 졸려. 분대장님, 드디어 고기를 구워 먹습니다. 야키니쿠 집 안 가고 이렇게 숙소에서 먹지 말입니다. 이렇게 마지막 식사는 제가 좋아하는, 뭐 마야? 음에 마소바였네. 와, 요 새로 산 소토 플레이트에 소고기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원래 기름칠을 해야 되는데 그냥 올렸더니 좀 붓습니다.
채소 샀는데 소스는 못 사서 그냥 먹겠습니다. 채소. 언제나 식사는 야채부터. 너무 많이 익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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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뭐야 이거. 불을 좀 줄여야겠다. 와규 먹어보겠습니다. 와, 입에서 살살 녹아버리는 거. 아,
소바 이건 마소바라니.
마소바. 뭔가 새콤하네. 불이 센가? 됐어, 먹어. 찍어서. 와, 우와, 너무 맛있어. 살살 녹습니다. 고기도 싸고 이거 와규인데 5,000원어치입니다. 막 둘이었으면 막 이거 5만원짜리 이만한 거 사가지고 먹었을 텐데. 아, 너무 행복하지 말입니다. 철판을 한번 달궈 놓으니까 편하지 말입니다. 와, 너무 부드럽고 너무 기름지고 동맥경화 걸릴 것 같고. 와, 요 정도 먹는 게 딱 좋은 것 같습니다. 많이 드시지 마십시오. 야채 반찬 김치. 간장 있는데 귀찮아서 그냥 먹겠습니다. 아, 마지막 저녁이 정말 끝내주지 말입니다. 참 어떻게 이렇게 잘 사왔는지 몰라. 아, 이게 안정이 됐네 이제. 아우, 아까 불꽃 막 일어나서 깜짝 놀랐는데요.
아, 이거 와사비요. 맞아. 와사비랑 소고기랑 먹으면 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와규랑 와사비 조금 올려서 소금 착착 올리고 와사비 듬뿍 올리고, 자, 드시지요. 좋다. 너무 행복하다. 이제 내일 아침이면 그 뭐냐, 쾌속선 이름 뭐였더라? 아, 기억났다. 퀸비틀. 쾌속선 타고 부산으로 갑니다. 또 열심히 또 자전거 타고 버스 타고 집에 가야 됩니다. 마지막 고비가 남았습니다. 아, 피곤한 거, 진짜 피곤한 거. 끝. 화력 좋은 걸로 사길 잘했네. 균등하게 화력이 쫙 펴지니까 좋습니다. 마지막 한 점 경건하게. 많이는 못 먹습니다 이거. 아, 이 정도가 딱 적당. 점심에 돈코츠 라면 먹은 게 한동안 힘들어가지고, 아, 저녁에 소고기까지 어떻게 먹지 했는데 맛있으니까 또 잘 들어갑니다. 오늘 마지막 날이라서 그냥 누워 있겠습니다. 내일 너무 힘들 것 같아서 편집은 집에 가서 하는 걸로. 아, 맛있다. 이 맛있는 음식 찾아서 막 먹는 것도 정말 여행의 큰 묘미지 않겠습니까? 너무 재밌고, 아, 이거 좋습니다. 만족합니다. 근데 이거 철판 진짜 무거워서 백패킹에는 못 가지고 다닐 것 같습니다. 자전거 캠핑용으로. 내가 좋아하는 거. 아, 식사 끝. 아.